근데 어디까지 나와요?
예, 시작.
손님들 오시면 플로리스트이자 홈 가드너 그리고 원예치료사로 활동하고 있는 장지혜입니다. 꽃과 식물을 파는 플라워 샵을 운영하고 있고 또 학교나 기관 등으로 나가서 원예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어렸을 때 저희 집에 작은 정원에 비파나무가 있었는데요. 그 비파나무에 이제 꽃이 피고 지고 열매가 열리고 그런 거를 자연스럽게 보다 보니까 화초에 관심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도 저희 주변에 꽃과 식물들이 널려 있잖아요. 그런 걸 보면은 좋은 공부거리가 되고 지금도 늘 공부하고 있어요. 추억 많죠. 좋아하는 사람에게 꽃을 받았던 기억도 있고, 또한 처음 그 꽃을 배울 때 그 벅차오르던 그런 순간들도 있고 너무 많은데, 그 중에 특별한 거는 어렸을 때 엄마한테 꽃 선물했던 그 추억이 너무 좋거든요. 엄마한테 이제 좋아하는 꽃이 뭐냐고 물어보니까 엄마가 소국을 좋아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엄마 생신 때 동생이랑 돈을 모아가지고 꽃집에 가서 꽃을 사와서 엄마한테 소국 그 꽃다발을 드렸던 기억이 있는데, 이제 다 크고 나서 엄마한테 엄마 어렸을 때 그랬잖아 그랬더니 엄마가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요. 그랬니? 이러면서. 근데 그 추억이 너무나 선명하고 동생이랑 손을 잡고 가서 꽃집에 가서 꽃을 사오고 엄마한테 드렸던 그 순간들이 너무나 예쁜 추억이에요. 저희가 이사한 줄 모르고 가게가 없어진 줄 아셨다가 여기 새롭게 이사한 자리를 우연히 지나가시다가 저희 가게가 있는 걸 발견하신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반가워하시면서 가게에 들어오셔가지고 없어진 줄 알았는데 있어서 너무 좋다면서 그렇게 말씀하실 때 저도 참 기분이 좋고 제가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저희는 원예 수업을 전문적으로 진행하고 있고 또 기관과 협의해서 프로그램을 만들기도 하거든요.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경쟁력은 시각적으로 보기에 예쁜 디자인을 공부를 하고 또한 그 디자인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원예 수업을 하면서 어떠한 메시지라든지 많은 이야기거리라든지 그런 거를 담은 원예 수업을 하고 있어요. 그런 수업을 할 때 만족도가 굉장히 높고요. 또한 저희가 또 자격증반을 운영하고 있어요. 그래서 원예치료사 자격증반을 운영하면서 또 저희가 가지고 있는 미션, 꽃과 식물로 사람을 치유한다는 그런 미션을 담아서 home gardening, home flower 그런 관련 상품도 만들고 있습니다.
네, 늘 공부하는 원예치료사 같아요. 플라워 분야가 워낙 트렌드하고 세상이 빨리 변하기도 하니까 미래에는 어떤 것들이 잘 팔릴지 궁금하기도 하고 또한 사람들의 심리가 뭔지 알고 싶기도 하고요. 그래서 요즘에는 인문학을 공부하고 있어요. 플라워 분야가 꽃만 공부해서 될 게 아니라 다양한 분야를 두루두루 공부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.